잠실 롯데월드몰에 있는 빌즈를 다녀왔습니다. 롯데월드몰은 집에서 멀지 않고 깔끔한 공간에서 쇼핑과 맛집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곳입니다. 빌즈는 1층에 위치해 있는데 큰 창을 통해 햇살이 잘 들어와서 공간적인 매력이 좋은 식당입니다. 메뉴판은 밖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매장에 들어가기 전에 어떠한 음식을 판매하고 어떤 가격으로 책정되어 있는지 체크 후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아무래도 인기 있는 레스토랑이다 보니 피크타임 때는 웨이팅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웨이팅은 별도 리스트 작성 없이 그냥 앉은 순서대로 안내되는데 이러한 방식은 조금 별로인 듯 합니다. 요즘 많은 식당이 그러하듯 카톡으로 웨이팅을 제공해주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자리에 앉으면 앙증맞은 소금과 후추가 테이블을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로우 튜나와 빌즈 봉골레를 주문했습니다. 두 명이서 방문하면 음료와 메인 요리를 두 개 시켰을 때 너무 배부르지 않고 적당히 맛있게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잠실 빌즈를 방문하기 전에 참치 포케를 먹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지난 하와이 여행 때 너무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한국에서도 먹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찾다 보니 빌즈에서 참치 포케를 판매하는 것을 알게 되어 방문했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참치 포케는 런치 메뉴였습니다. 우리는 낮 시간에 방문하긴 했으나 늦은 오후로 런치 메뉴는 주문이 불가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비슷한 것을 고르고자 로우 튜나를 주문했습니다. 실제로 받아보니 로우 튜나는 포케와 이름이 다른 것처럼 하와이에서 먹은 참치 포케와는 전혀 다른 음식이었습니다. 하단에는 아보카도 크림이 깔려있고 고수가 칩과 함께 올라가 있는데 맛과 향이 매우 독특했습니다. 고수라는 재료 자체가 호불호를 타는 식재료인 만큼 이 음식도 호불호가 강할 듯 했습니다. 빌즈 봉골레는 우리가 아는 봉골레와 좀 달랐습니다. 매우 특색 있는 봉골레였습니다. 보통의 봉골레는 올리브유를 기반으로 조개 본연의 맛에 집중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나온 것은 붉은색의 매콤한 봉골레였습니다. 초리조와 콩피 마늘, 휘핑크림, 고춧가루, 레몬, 파슬리 등이 들어가 있는 음식이었습니다.
매콤한 양념 맛은 내가 아는 봉골레와 다르긴 했으나 나름 매력있는 맛이었습니다. 모시조개살에 양념이 잘 배어들어서 조개를 발라먹는 재미를 배가시켜줬습니다. 빌즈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브런치 카페인 만큼 음료가 참 맛있습니다. 우리는 코코넛 프라페와 선라이즈를 주문했었는데 둘 다 맛있었습니다. 코코넛 프라페는 살짝 느끼한 느낌이 없지 않았으나 부드러운 코코넛의 맛이 잘 반영되어 있어서 느끼함마저도 좋았습니다. 선라이즈는 요거트와 바나나, 오렌지 주스를 넣고 간 스무디인데 새콤한 맛이 좋았습니다. 음식을 먹다가 입안을 리프레시하고 싶을 때 선라이즈는 큰 힘을 발휘했습니다. 이번에 방문한 잠실 빌즈는 늘 기본은 하는 레스토랑이라 생각합니다. 이곳에서 나오는 음식들 대부분이 평균 이상을 합니다. 특히 음료가 맛이 좋아서 브런치를 좋아하는 사람이 방문했을 때 큰 불만 없이 잘 먹고 갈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더재살이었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